워홀을 하다 보면 이런 질문을 받을 때가 있다. 워홀 중 가장 힘든 순간은 언제야? 그럴 땐 어떻게 이겨내? 가장 힘든 순간? 지금. 문득 혼자가 된 것 같을 때, 그래서 갑자기 내가 잘 해나갈 수 있을까? 스스로에 대한 자신감을 잃을 때, 그럴 때 난 힘들더라고.
여러분, hi. 오늘 굉장히 초췌하고 또 굉장히 캐주얼하게 카메라를 킨 이유는요, 최근에 좀 무기력했어요. 아니, 지금도. <laughs> 어떡하겠어. 내가 무기력한데 내가 뭘 어떻게 할 수 있겠어. 그 이유가 뭐냐면 워홀을 하면서 많은 친구들을 만났거든요. 이거 만났다고 알게 됐죠. 알게 된 친구들은 많은데 진짜 마음을 열어서 편하게 지낼 수 있는 그런 친구를 사귀는 거 쉽지가 않단 말이죠. 근데 그런 친구를 사귀었었어요. 그런데 그 친구가 본인의 나라로 또 떠났습니다. 그래서 완전 혼자가 된 기분? 괜찮아, 나아질 거야 이러고 기분을 나아지게끔 만들면 그 다음날 다시 내려가고. 그래서 어저께도 사실은 굉장히 무기력하고 우울하게 집에서 지냈고 오늘도 그러고 있는데 워홀 와 있는 이 시간을 나는 더 이상 우울하게 보내고 싶지 않단 말이야. 밖에라도 좀 나갔다 올까? 또 창밖을 봤는데 비가 또 겁나 오세요. 멜버른이 날씨가 이래요, 여러분. 겨울이잖아요? 비가 겁나 와요. 아니야, 힘을 내보겠어 라고 해도 밖을 보면 아, 하지 말까 이렇게 되는 거죠. 사실은 바다가 너무 가고 싶었거든요. 뻥 뚫리는 자연을 보고 싶은 거예요. 마음이 너무 답답하니까 노을이 너무 보고 싶은 거예요. 저렇게 비 오면 노을 못 보죠. 대답해주세요. 지금. 갈까요 말까요? 근데 또 바다를 안 가고 또 가만히 있으면 또 그냥 또 집에서 하루를 보내겠죠? 그러면 집에 있는 그 시간 동안 나는 또 우울해지겠지? 그러고 싶진 않아. 저는 이 우울감에서 벗어나고 싶다고요. 그리고 이제 다시 힘을 내고 싶어요. 다시 힘을 내고 싶은데요. 왜 또 저렇게 비가 오냐고. 왜 또. 일단 나가. 비 오니까 집에서 쉬어. 또. 또 집에 있으니까 잠도 와. 결심했어. 바다를 가기로. 어차피 집에서 멍하니 앉아서 있으니 밖에 나가서 바다라도 보면서 멍하니 앉아있는 게 좀 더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 카메라가 있으니까 <laughs> 여러분을 위해서 마스카라라도 해보고 갈게요. 카메라가 없었으면 마스카라를 안 하고 당연히 갔을 텐데 그래도 뭐 여기 보시는 분들이 계시니까 달라지는 게 없을 수 있어도 그냥 하지 말까? 아니야, 하자. 비가 와가지고 바닷가에 앉아있기도 뭔가 어려울 것 같긴 한데 근데 일단은 그냥 한번 가볼게요.
아, 비가 많이 오는데? 나가는 게 과연 맞을까요? 가면서도 이게 맞나? 이 비 오는 날에 혼자 바다를 가는 이게 맞나? 또 나왔으니까 가긴 합니다. 어, 왔다. 아, 미친! 우산 놔두고 내렸어. 바보 아니야? 근데 또 비가 지금 안 온다요? 제대로 내렸는지도 모르겠거든요. 여기가 맞긴 한가? 뭐 대충 바다가 보이니까 제대로 온 거 아닐까요? 지금 이제 4시거든요? 오, 바다다! 대박! 길이 막혔나? Pedestrian closed? 아, 뭐야. 역시 쉽지 않군. 하지만 이 정도쯤은 예상했지. 혼자 이 비 오는 날 바닷가를 가겠다고 결정한 그 순간부터 이 정도쯤의 고난과 역경 예상했지. 괜찮아. 다시 돌아가면 되지. 네. 이 길은 또 뭐냐고. 내가 이 길을 어떻게 넘어가지? 괜찮아. 이 정도의 고난과 역경쯤은 예상했다고. 비 오는 날 바다를 가겠다는 결정을 한 그 순간부터 이 정도는 예상했다고. 괜찮아. 돌아가면 되지 뭐. 근데 과연 제가 오늘 선셋을 볼 수가 있을까요? 먹구름이 너무 많이 껴가지고 예상을 하긴 했지만 정말 only me. 비 오는 날에 누가 바다를 오겠어. 그죠? 그래도 나름 바닷가의 관광지 나름 도착을 했습니다. 제대로 왔군요. 아, 대박. 여러분 이것 봐요. 진짜 제대로 된 바다가 보인다고. 제가 진짜 바다에 도착을 했습니다. 아까까지만 해도 방 안에 있었는데 내가 진짜 갑자기 바다라니. 짠! 정말 아무도, 단 한 명도, 단 한 명도 보이지 않는다는 사실. <laughs> 아무도 없는 황량한 호주 바다 보신 적 있으십니까? 이게 보니까 해가 여기서 요렇게, 해가 여기서 요렇게 넘어가고 있고 먹구름은 엄청나게 덮여 있고 제가 일몰을 볼 수 있는 스크린은 저 간격이 아닌가. 작은 스크린이라도 있는 게 어디야. 근데 그래도 여러분 지금 비가 안 와요. 아까까지만 해도 비가 엄청 왔는데. 헐, 대박. <laughs> 아니, 이 추운 바다에 수영복을 입고 뛰어드는 사람 발견. 저기 사람, 저 사람, 어머 어머 어머. 이 추운 날에 바다에 들어간다고? 아니 저분 뭐지? 아니 여기 사람 없는 것도 웃긴데 하필 나타난 사람이 수영복을 입고 바다에 들어가고 있는 게 너무 웃겨. 아니 뭐야? 아차.
Hi, are you not cold?
Yeah, it's cold now.
Yeah, why are you going into the water now?
Because we go to the steam room.
Steam room?
Yeah, you know, hot, hot.
Ah, you have a steam room. It's a swimming pool?
Yeah, it's hot. Very, yeah, swimming pool, heated swimming pool and steam room.
Oh, really? Oh, really?
So you sit there, you get really hot, and then you run in here.
Ah, yeah.
Steam, get really hot, sweating, and then you run in here, and then you go back in.
And then you go into the cold water?
You feel good.
Ah, <laughs> it looks good.
Good for circulation.
I thought you just came into the water without that kind of thing.
Yeah. Oh, no. Some people do that. They swim here every day along here.
Yeah, I know, but today was rainy.
That's too, too cold, yeah.
Yeah, rainy and too cold.
Why don't you give it a try?
Ah, looks good. Yeah, looks good.
Are you filming?
Yeah, I'm filming myself.
You filming?
I'm vlogger.
Oh, okay.
<laughs> I run.
Are you going to blog about me?
No, just about myself because I felt a little bit depressed today.
<laughs> Oh, I'm sorry to hear that.
Yeah, so I wanted to refresh myself.
It's a sad day, raining, dark, yeah.
Yeah, rainy and gloomy. How about you?
Yeah, I'm working too. I have a business.
But today is your holiday, like?
Well, I just finished work and now I have a swim and I have to go back to work, yeah.
Ah. Ah, really? You have to go back to work today?
Yeah, I was in St Kilda, so I thought I have to come. I really like it here. If you're depressed, you should try it.
Ah. Yeah, I think so too.
Good for your mind. What's your name?
Where? Kate.
Kate. I'm Richard.
Yeah.
Nice to meet you.
Ah, nice to meet you. But you know, where can I borrow the swimming suit at here or the desk?
Oh, I'm not sure. I think you have to bring one. Oh, maybe they have one. If you go through here to the front desk, maybe they have one there.
Uh-huh.
You could, yeah.
아, okay, good. Thank you. <laughs> 여기에 수영장이 있는 거예요. 사우나를 하고 열이 올랐을 때 저 바다를 들어가서 이렇게 찬물 공격을 하는 그 로테이션을 하고 있는 중이었다고 합니다. 그래가지고 한번 저도 front desk 가서 한번 물어볼까. 이 세인트 킬다 비치 오시는 분들은 여기 한번 이용해 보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완전 몰랐어요. 여기네요. 세인트 킬다 Sea Bath.
Hi.
Can I borrow the swimming suits at here also?
We don't have swimming suits.
If I want to go into the swimming pool, I need to bring my swimming suit, right?
Yes, that's correct. Yeah.
Okay, thank you. Can I ask you one more thing? Just visiting in here at here is $15?
Yes, that's correct.
Okay, thank you.
No problem. Hello.
저는 오늘 수영복이 없는 관계로 다음번에 한번 시도해보는 걸로. 역시 이렇게 나오면 새로운 일들이 생겨요. 우울할 때는 조금 나올 필요도 있어. 예상치 못한 일들이 생기기도 하니까요. 다양한 음식들을 파는 곳인 것 같거든요. Hi, do you guys have a coffee menu also? Can I have a one latte? Medium size, please. 커피를 하나 샀고요. 짠!
맛있구만. 여기가 유일하게 노을을 볼 수 있는 스크린입니다. 제가 아까까지만 있던 city가 저기 있고 그 다음에 여기가 지금 제가 있는 바다. 오, 이런 길이 있었구나. 여러분, 이것 봐요. 저기 왜 사람들이 몰려있지? 왜 저기서 저렇게 몰려있을까요? 뭐가 있나? <laughs> Hi.
Hi. I don't think they're here yet.
No, what did you say?
I said I don't think they're here yet.
Ah, so you're waiting for something?
The penguins.
Ah, really? I didn't know that. I just thought like many people was crowded here.
And you probably saw me like staring off into that. But so the penguins, like, they come in from sea, like after fishing, and they sleep in the rocks at night.
Uh-huh. Ah, in the rock.
Yeah. So that's funny. You're like, you came at the right time because they're supposed to be
Oh. Really?
Yeah.
coming maybe in the next 10 or 15 minutes.
Really? Oh
Yeah.
Yeah, they just before, so you picked it very well.
my god, I'm so lucky then. I didn't know I could see the penguin here.
Yeah.
We've only heard one.
One heard, but you've never seen the penguin here.
Heard it. No, we haven't seen them come in yet. Kind of crazy look to it.
나중에 바다에 있다가 슈 이렇게 와서 이 돌이 펭귄 집이 있는 곳이래요. 4시 36분이거든요.
Maybe, yeah.
제가 알기로 펭귄이 해가 지고 나면 집으로 돌아간단 말이에요. 해가 질 때까지 기다리는 것 같아요. But is this a place that like we can see the penguin like usually, or is the place see the penguin is a little bit hard?
No, so it's almost every day. It does depend by season when they come, but at the moment it's nesting season.
Ah. Uh-huh. Nesting season.
So they'll all come in around sunset.
아. 어쩌다 보니까 같이 펭귄을 기다리고 있긴 한데 <laughs> 펭귄을 진짜 볼 수 있나?
Not yet, but we did when we first saw, I guess maybe just a little thing. Not usually something
<laughs> 근데 일단 기다려보긴 해.
Organization for Economic, for European, oh, the OECD.
저분이 bird scientist래요. 대박. 그럼 기다려야지. 대박. 이렇게 해가 지고 있어요. What's that sound?
The penguin. I think it's a penguin, but I think it's already in the rocks.
그러니까 이 바위 안에 펭귄들이 이미 있다는 거지. 근데 sunset은 너무 예쁘다. 내가 사실 저 sunset을 보러 온 건데 <laughs> sunset이 너무너무 보고 싶었는 게 sunset이 시작되면 이 풍경들이 갑자기 노란색으로 막 물들잖아요.
So that building opened because that's I so you can touch this like
그러면 평범했던 이 풍경이 갑자기 너무
360
Yes.
아름다운 풍경으로 변하잖아요.
high side.
이게 너무 보고 싶은 거예요.
I hate heights.
<gasps> 여러분, 저기 무지개 있어요.
Oh, it's a double rainbow.
진짜네? Double rainbow야. 어머머머머. Oh my god. 역시 방에서 나오길 잘했어. 이제 주황색으로 하늘색이 변했어. 아까랑은 또 다른 풍경이 됐어. 주황, 다호, 분홍, 보라색도 살짝 보이고요. 이 맛에 sunset 보지. 맞죠? Sunset을 보는 묘미 중에 가장 큰 묘미는 풍경을 엄청 엄청 예쁜 색깔로 막 물들였다가 근데 몇 분만 지나면 그 화려했던 색깔이 하고 사라지잖아요. 너무 아쉬워. 난 더 보고 싶은데 너무 짧은 순간밖에 못 보니까 그 아름다움이 한순간이잖아요. 그래서 그 한순간의 아름다움을 어떻게 해서든 눈에 막 더 담으려고 이렇게 막 자꾸 눈으로 쫓게 되는 그게 sunset을 보는 묘미인 것 같아요. 너무 예쁘다.
I wanted to take a photo.
Yeah, thank you. This side is more beautiful.
Oh yeah, because the sunset, yeah.
Yeah, sunset.
Do you like them?
Yeah, I like it.
Good. What was your name?
Kate.
Danny. One penguin poking its head out of the rocks over there.
Oh, really?
That's what everyone is looking at. Apparently that group of people have seen one penguin.
Oh, cool.
<laughs> One is better than none.
<laughs> I didn't know that he is like bird scientist.
Oh yeah, an ornithologist.
That's why he knows a lot. <laughs> Like me either.
I don't know about birds.
I have no idea. 사람들이 지금 엄청 몰려 있거든요. 펭귄이 어디 있다는 거지? Can you see the penguin?
Yes. Yeah, just in this little hole.
Where is it? I can see the penguin. 저 안에 저게 펭귄이에요. 여러분, 저게 펭귄이에요. 어머머머머, 바위 속으로 들어갔어. 펭귄 소리 엄청 들려. 대박. 펭귄이다. Okay, thank you.
It's only but.
여기서 펭귄을 보고 있었는데 이제 나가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펭귄이 나타났는데 오늘 아침부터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일몰을 못 볼 줄 알았는데 너무너무 예쁜 일몰을 볼 수 있어가지고 행복하네요. 집에 있을 때는 시간은 자꾸 가는데 그 시간을 그냥 막 흘려보내는 것 같고 그래서 힘이 안 나고 그랬었는데 별걸 했다 이런 것도 아니고 뭔가 크게 느끼는 게 있다 뭐 이런 것도 아니고 뭐 별건 없는데 그냥 무기력하던 제 일상에서 이렇게 아름다운 순간을 또 봤다는 것만으로도 힘이 되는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그냥 뭔가 갑자기 눈물이 나네요. 이 풍경을 보고 있었거든요. 그래도 방에서 울고 있는 것보다 나은 것 같아요. <laughs> 울더라도 밖에 나와서 우는 게 조금 더 기분이 낫네요. <laughs> 뭔가 좀 뚫려. 노래라도 하나 듣고 나갈까? 무슨 노래를 들어볼까요? 너무 슬픈 노래 들으면은 슬퍼질 것 같으니까.
와, 진짜 어둡다. 진짜 어둡다. 난 여기로 <laughs> 보고 걸어야지. 밝은 곳으로 갑시다. 집으로 가자. 앞으로 더 좋은 재밌는 일들이 많이 생길 거야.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저 자신을 위로를 해보려고 합니다. 지금은 혼자 같고 외롭고 앞으로 내가 여기서 어떻게 해나가야 될지 그런 느낌이 있지만 앞으로 더 재밌는 일들이 많이 생길 거야. 앞으로 앞으로 더 좋은 일들이 많이 생길 거야. 왜냐하면 너무 아름다운 시간이 많이 남아있으니까요. <laughs> 또 눈물 날 것 같아. 아, 진짜 미쳐.
혼자가 된 것 같은 기분은 나를 무기력하게까지 만들더라고. 내가 여기서 뭘 할 수 있을까? 남은 시간을 잘 보낼 수 있을까? 이렇게 자신감이 없어지기도 했어. 근데 또 나와보니까 비가 오는 와중에도 너무 아름다운 바다와 노을이 있고 예상치 못한 활력을 얻기도 하면서 뭐야, <laughs> 나는 내 하루를 스스로 아름답게 만들 수 있는 힘이 있잖아! 이런 느낌이 들면서 이상하게 다시 자신감이 생기더라고.
여태까지도 잘 해왔는데 뭘. 웃자! 하하! 와. 집 가는 길에 여기 빅토리아 마켓이 수요일만 Winter Market이라고 밤 늦게까지 열어요. 저도 처음 와봤거든요. 완전 핫하네. 저게 뭐야? 네, 여기 자리 찾는 게 쉽지가 않아요. 저의 첫 락사. 집 가기 전에 혼술 <laughs> 한잔 하고 가고 싶거든요. 사람들이 술 많이 들고 다니던데 왜 찾으려니까 안 보이냐? Black 와인이 뭐지? 내가 아는 그런 와인이 아닌 거죠? 팟에서 와인을 줘. 그리고 와인인데 연기가 나. 말. 어.